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강산이의 논평이 아닙니다. 자, 지금 할 거는요. 어, 마약과 관련되어 있는 건데 기사에서 자꾸 마약 마약 나오죠. 저 기획이에요. 어디서 기획하고 있냐? 김세의가 무슨 뭐 비티에스, 룸사롱, 어, 난 룸사롱만 얘기했어요 하면서 질질 끌고 있잖아. 그것처럼 지금 저 이성균과 지드래곤에 대해서 마약과 관련해서 내년 총선까지 질질 끌 거예요. 왜 이게 그런 식으로 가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 마약 수사 이런 것들이 총선 기획형이거든요. 어, 뭐 증거 있냐? 증거 없어도 뇌피셜이야. 어, 근데 그게 맞아. 핵심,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핵심적인 건 뭐냐? 마담이 있대. 스물아홉 살짜리. 누군지 몰라요. 근데 베스트 원이라는 거야. 자, 이성균이가 삼억 오천만 원 뜯겼죠. 어, 공갈협박으로. 뜯겼잖아. 삼억 오천. 예. 뭐 일억도 아니고 이억도 아니에요. 어, 너 했어? 그러면 그 마약 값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뜯긴 게 아니라 지불을 한 거지. 그 마담의 통장을 털어버리면요. 마담이 과연, 그러니까 이성균이 공갈 협박을 다해서 돈을 줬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돈은 간 건 맞고, 어, 간 건 맞고 그게 마약값인지 룸사롱 비용인지는 그건 추후에 알아볼 건데 일단 삼억 오천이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성균 말고 딴 사람들은 공갈 협박 안 당했을까? 마담 통장 털어보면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이게 무슨 뜻이냐? 수법이 똑같아. 유명한 연예인들의 이 선택적 룸사롱이야. 중요한 사람들 데려와서 소개 소개해가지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탕이 줄줄이 사탕처럼 나오도록 그렇게 하는 거라고. 왜? 내가 이 그걸 하나 얘기해 줄게. 원래 사기칠 때요. 상대방을 내가 사기치잖아. 사기칠 때 어떻게 치냐면은 그 내가 사기치려는 상대방의 가장 친한 친구를 데리고 와요. 음. 그 뭐 대기업 회장들이 사기당하고 그러잖아. 그 대기업 회장이 사기당하는 이유가 대기업 회장이랑 같이 어울려 다니는 사람이 데리고 오는 거야, 사기꾼이. 사기꾼이 데려오든 걔가 얘를 데려오든 그게 사기를 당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저것도 똑같은 거야. 룸사롱에서. 줄줄이 사탕 그리고 꼬리에 꼬리를 문다는 그 뜻이 룸사롱이 있는데 그 룸사롱이 선택적. 즉 딴 데는 뭐 김세의 룸사롱 가봤자 뭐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 많으면 오백만 원 쓰고 막 그러는 거잖아. 그런데 저런 데는 기본이 천만 원이라는 거야. 그럼 베스트 중에서 베스트만 하고 문제는 뭐냐? 그룹화 시켜가지고 한다는 거지. 그걸 잘했던 게 그 스물아홉 살짜리야.
그럼 그 사람의 통장을 털어보면은 과연 이성균한테만 삼억 오천만 원 공갈해서 돈 받아갔을까? 아니면 이성균 같은 사람들한테서 이성균만 돈을 줬을까? 아, 통장에 돈이 왔잖아. 그게 공갈해서 협박해서 범죄 행위로 받든 아니면은 정당한 비용을 지불했든지 간에 이성균 말고 딴 사람들도 했을 거란 말이야. 그게 이제 줄줄이 나옵니다. 언제 나오냐? 총선과 관련해서요. 총선과 관련해서 또 누구 마약했다. 어, 튀어나오겠죠. 예. 그리고 통장했더니 누구는 또 나기도 공갈 협박 당했다 하면서 이번에는 금액이 한 이억 정도 되겠죠. <laughs> 그게 예정되어 있어. 이성균만 당한 게 아니다. 근데 이성균이 당한 것인지 당함을 당한 것인지 당한 척하는 것인지 그건 알 수 없으나 결국에는 고소고발까지 했고 어, 마담은 구속되어 있고, 근데 그 마담에 대해서 구속되어 있는 거는 마약과 관련되어 있는 거, 마약 관리비 뭐 그런 거 있죠, 법령 그런 거고. 그러면은 잘 생각해봐. 이게 마담이 마약을 만들었을까? 아니란 말이야. 마약을 공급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 공급을 받은 사람이 클럽에서 유통시키는 사람은 따로 있다고. 마담은 유통시키는 사람에 속하는 것뿐이야. 그러면은 이 마담을 털 때 누구한테 마약을 샀고 그 금액과 얼마, 그러니까 마약의 종류에 대해서 되어 있죠. 마약의 종류. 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도 뭐 마약이 있는데 그 흰가루가 무슨 마약인지 모르잖아. 그러면 브로커한테서 샀을 텐데 이건 얼마 하면서 단가 쳐가지고 나오겠지. 어, 공급책이 있어야 뭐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마담이 수리수리 마수리 해가지고 오 터졌네. 어? 뭐 게임이야? 어? 뭐 수리수리 마수리 하면 필로폰, 수리수리 마수리 하면 아편. 어, 나 마약을 잘 몰라서. 대마초도 마약인가? <laughs> 그 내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요. 자, 예, 간단해요. 마약의 공급책이 있고 그 마약을 유통시킨 사람이 있고 그 유통시킨 게 마담이고, 마담이 누구를 했냐? 선택적인 자기 그룹에 있는 사람들한테 뭐 했냐? 그러니까 예, 이걸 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소수. 예, 그 소수한테서만 마약과 이제 여성의 성상납과 필요해가지고 술 먹이고 룸사롱에서 그렇게 걸어가는 이 시스템. 그게 예전부터 있었고 그러다가 배우 이성균이가 들킨 거고. 에, 그러겠죠. 지금 상태에서요. 이 마담의 말 몇 마디가요. 내년 총선에서의 연예인들 그냥 이 쓰시듯이 다 합니다.
이참에 연예인 전수조사 해봐. 어, 그게 가장 빨라. 어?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윤석열 정부에서 기획한 건데 선거에서 이기려면요. 연예인들 조져가지고 뭐가 표 떨어지냐 그런 거 없어 그딴 거. 어, 연예인들 하면은 연예인들이 좌파들이고 좌파 연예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어, 이재명과 문재인 쪽에서 만세 부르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확실하게 끝을 내버리는 거야. 저쪽 민주당 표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총선 기획용인데 그 기획용이 육 개월이잖아요. 육 개월 동안 뭘 하냐? 또 누구한테서 얼마가 마담한테서 왔다 갔다 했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성균만 돈 준 게 아니다. 그 어떤 연예인이 있을 텐데 그 연예인이 있다. 그 연예인들만의 자신만의 놀이터가 있는데 그게 여기였다. 어, 이거 단순하게 누구 몇 명 구속되고 몇 명 벌금형 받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더라. 어, 마약은 원래 어떻게 한다? 어, 야, 우리 같이 하자. 너도 한번 해봐. 이러다가 끝나는 거다. 예, 그리고 실제로 그게 마약인지 아닌지는 처음 해본 사람도 모른다. 그냥 기분 좋은 거. 그냥 권하니까 먹은 거. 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연예인 전수조사까지 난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해요. 예, 모든 연예인들. 예, 그러다 마약 양성 반응 나오면 끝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지금은 지드래곤 했죠. 그 다음에 또 이따 또 누구 하죠. 어, 그러다 또, 또 이슈가 끝나면 또 누구 또 연예인 하죠. 이러면서 좌파 진영에 있었던 문재인의 물에서 놀았던 사람들 있죠. 다 작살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아니 나는 잘 몰라. 룸사롱 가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거는요 원래 김용호가 필요하거든. 예, 룸빵의 황제 김용호인데 나는 그 말하고 싶어. 그 우리는 증거 자료가 있죠. 어, 김용호 룸사롱에서 놀고 있는 거. 그런 것처럼 김세의도 그런 증거 자료가 있나? 있으면은 지금 바로 하는 게 맞을 텐데. 예, 근데 그렇게 안 하죠. 왜? 김용호처럼 돈 벌어 제껴야 되는 거야. 예, 그래서 바로 안 해. 음. 윤석열 만세, 박근혜 만세 하면서 질질 끌면서 마치 자기가 있느냐. 예, 그러다가 그 첼로 체어 있잖아요. 그러다 끝나, 김세의는. 근데 나는 왜 김세의가 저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으나 자기가 방송에서 살려면은 유명한 사람들을 저격해야 되는데 이승만의 이름으로, 박정희의 이름으로, 박근혜의 이름으로, 윤석열의 이름으로 이걸로 하는 거잖아. 거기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어, 그거 떼고 하라고. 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거들. 박근혜 대통령께서 남의 인생 망치고 뭐 이런 거에 관여하십니까? 안 하시잖아. 에, 거기서부터 다른 거라고. 자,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어, 이성균이 해당 새끼 마남이라 그러는데 그 사람한테 삼억 오천만 원 뜯겼다. 어, 그 얘기 들으면 나는 어떤 생각하냐. 이성균 말고 다른 연예인들도 한 이억 정도 뜯겼다. 누구는 한 오억 정도 뜯겼다. 누구는 또 단골이다. 에.
그 뜯겼다고 했을 때 돈이 왔다 갔다 한 통장 내역이 있을 거야. 그럼 집에다 뭐 돈 쌓아놓냐? 어? 통장에 넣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마담이 다 불지 않을까. 어, 자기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앞으로의 뉴스 기사는 이성균 말고 피해자가 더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마담한테 뜯긴 누군가, 어, 그 돈을 뜯겼다는 거는 나는 공갈 협박보다는 오히려 해당 단골집이었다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아, 단골이니까 한 판에 노는데 천만 원이라며. 어, 어, 한 뭐 놀고 있다가 한, 한 오 일치 몰아서 하면 오천만 원이잖아. 어, 삼억 오천만 원이면은 한 삼십오 번 왔다 갔다 했구나. 난 그 생각하거든, 이성균이가. 이성균이가 어저께 이 간이로 했을 때는 음성 반응이거든. 예. 그리고 진술에 대해서는 거부했잖아. 그래서 한 시간 만에 끝났죠, 조사가. 예. 아니, 삼억 오천 뜯겼다는 거는 어떤 날은 막 천만 원치인데 어떤 날은 좀 베스트 아가씨로 해가지고 이천만 원 이러니까 그렇게 다 쳐가지고 삼억 오천이지 않을까? 한 번에 삼억 오천 줬을까? 어. 아무튼 그거는 살펴봐야 돼요. 법적 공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마담이 불어버리는 순간에 어 그거야. 여자가 우리 집에 아 도둑이야 하면 이 사람 도둑 되는 거잖아. 하 강간범이야 하면 이 사람 강간범 되고, 하 우리 집에 누가 들어왔어 살인범이야 하면 얘가 살인범 되는 거야. 지금 그 상황이야. 어. 과연 이성균 말고 딴 사람들도 단골이 있을까라고 할 때 저는 있다고 봐요. 근데 저는 연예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기사에서 주구장창 누가 또 누구 또 뭐, 뭐 얼마 뜯겼다 이런 게 나올 거야. 어, 또 소속사에서 입장 내고 그거는 단골이었다는 것 뜻이거든. 근데 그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총선 준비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여기서 끝.